관계로 성장하는 송정화입니다. 741일입니다. 적당한 침묵으로 신비감을 유지하라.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가 이해하는 것은 대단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익숙한 것보다 이국적인 것이 더 비싸고 잘 알지 못하는 것이 과대평가됩니다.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당신에 대해 신비감을 느낄 때 당신을 더 높이 평가합니다. 따라서 좋은 평판을 얻으려면 자신에 대해 지나치게 자세히 설명하지 말고 당신이 하는 말의 의미를 알아듣되 당신을 비판할 기회를 주지 않을 정도가 적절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왜 칭찬하는지 이유도 모르면서 잘 알려지지 않는 것이나 신비로운 것을 숭배합니다. 2024년 2월 7일 수요일 낭독 송정화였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